자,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 중학교 1학년 1학기 과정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 봅시다. 우선은 자, 우리가 지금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이라고 해서 뜬금없이 지금 사칙연산을 하겠다는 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순서가. 그래서 유리수와 덧셈과 뺄셈을 오늘 이제 먼저 보시고, 곱셈 나눗셈은 이제 전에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보실 건데, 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우리가 거의 6년 동안 해왔던 거예요. 그쵸? 곱셈하고 나눗셈은 좀 이제 2학년, 3학년 때 배웠다 치고, 덧셈, 뺄셈은 사실 지난 초등학교 6년 동안 배운 건데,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또 더 우리가 몰랐던 다른 부분이 있었던 것인가? 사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고, 뭐 덧셈하는 방법에 따라서 뭐 다른 새로운 덧셈, 뭐 새로운 유형의 덧셈 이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수를 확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확장이라고 하면 너무나 이제 거창한데 새로운 수를 배웠어요. 어떤 수를 배웠어요? 플러스 부호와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이제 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 6년 동안은 여러분이 0을 제외한 모든 수가 플러스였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그 수들이 아닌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수들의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이라고 하는 거 어떤 공부든지 마찬가지겠지만, 야, 뭘 할 때마다 이걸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많기 때문에 양이 너무 방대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계속 그 연결고리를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이 기존에 알던 것들이 이만큼이면, 아이고, 찌그러져. 새로 배우는 것들이 이거에서 상당 부분을 이제 차지하면서 조금 더, 왜 이래? 조금 더 이제 나가는 이런 수준. 그래서 기존에 알고 있던 부분에서 아, 이만큼 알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추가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지, 늘 배우는 것마다 새로워 새로워 라고 하시면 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래서 자, 덧셈하고 뺄셈을 하는 방법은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다르게 구분 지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부호가 붙었기 때문에, 그치? 자, 그래서 먼저 덧셈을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덧셈을 먼저 보시고, 그래서 이제 생각하실 게 첫 번째로는 부호가 같은 경우하고 부호가 다른 경우를 좀 생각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두 수부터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어차피 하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두 수를 배우시면 이제 세 수, 네 수 다 이제 연장해서 하시면 되니까. 자, 두 수의 부호가 같다. 그럼 먼저 생각하실 건 뭐냐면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먼저 부호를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뭐 이 경우나 이 경우나 그 다음에 계산하는 방법을 생각을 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 부호가 같은 경우에 부호는 어떻게 해주냐? 공통부호를 쓰시면 되시겠어요. 부호가 같은 경우라 했잖아. 그치? 그럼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더하는 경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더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얘기하기 때문에 부호는 공통부호를 쓰시고 계산은 앞서 우리 절대값 배웠잖아요. 그 절대값끼리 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호를 먼저 결정해놓고 계산하시면 되세요. 그럼 부호가 다른 경우는 어떻게 하냐? 자, 절대값이 큰 놈의 부호를 쓰시는 거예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쓰시고 그 다음에 계산은 절대값의 차를 구해요. 네. 그래서 이제 말만 이렇게 하면은 뭔지 이제 잘 감이 안 오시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보시면 자, 플러스 3하고요. 플러스 11을 더하재요. 그럼 부호가 똑같잖아. 덧셈이고, 그치? 부호가 똑같고 덧셈이니까 공통부호인 플러스를 쓰시고 절대값끼리 합하자고. 절대값이 플러스 3은 3이고 플러스 11은 11이니까 이렇게 더해주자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14 이렇게. 그럼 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부호일 때도요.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2를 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통부호잖아. 공통부호 잡고 절대값끼리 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지. 자, 부호가 다른 경우에는 자, 똑같은 숫자를 한번 해볼까? 플러스 3이랑 마이너스 11을 더하래. 그럼 두 수 비교했는데 부호가 다르죠. 그래서 부호 결정하실 때 절대값이 큰 놈, 11이 더 크죠. 그래서 그 놈의 부호 잡으시고 계산은 절대값의 차예요. 차라고 하는 건 앞에서 뒤에 거 빼는 게 아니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게 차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빼시면 마이너스 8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플러스 4하고 마이너스 2를 더해라. 그러면 비교했더니 플러스가 절대값이 더 커. 플러스 잡으시고 절대값의 차 구하시니까 4 빼기 2에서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겠어요. <clears throat> 그럼 예를 한번 볼까요? 덧셈부터.
자, 플러스 6 더하기 플러스 8이니까 부호가 지금 똑같죠? 부호가 똑같아서 전체 부호 플러스고 절대값끼리 합하니까 14 이렇게 되고요. 쟤는 목청이 왜 이렇게 커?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은 부호가 바로 다르죠? 근데 7이 더 크니까 큰 놈이 이기는 거야. 큰 놈의 부호 잡으시고 절대값의 차. 자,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는 이라고 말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동안 6년 동안 했던 덧셈에서 이건 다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계산을 하시면서 계속 말을 하시면 좋으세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자, 얘네들 비교해보니까 부호가 같죠? 그죠? 그럼 공통부호 잡고 절대값의 합. 그래서 2.7. 또 가끔 보니까 또 소수 덧셈 뺄셈 안 되는 친구들도 많고 분수 덧셈 뺄셈 안 되는 친구들도 많더라. 많죠. 네. 소수 덧셈 뺄셈, 분수 덧셈 뺄셈 마스터 하시고요. 선생님이 연산책들은 소개 좀 안 해도 그거 하나 해드려야겠어. 연산책 중에서 기적의 중앙연산 있죠? 그 다른 연산들 뭐 센 연산이나 아니면 동아출판이나 이제 다른 이제 연산들 책이 대부분이 다 한 학기가 한 권이거든요. 근데 기적의 이제 중앙연산 그게 이제 한 학기가 1A, 1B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1A 책 보시면 그 요거 정서 유리수 이제 혼합계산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하시기 전에 초등학교 때 마스터 해야 되는 그 분수 뭐 통분해서 계산하는 뭐 그런 것들 초등학 과정에 나온 연산들도 이제 연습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해보시는 걸 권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 <clears throat> 자, 얘네들 이제 분수 계산해야 돼요. 어쨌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절대값 크기 비교해야겠죠? 그래서 통분 해놓읍시다. 마이너스 4분의 6 하고 더하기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전체 부호 마이너스 잡으시고 절대값의 차 해서 아이씨 안 보여. 해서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2번 보세요. 세수일 때는 어떻게 해요? 세수 이상일 때 똑같습니다. 자, 우리 그냥 순서대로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 계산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하나 더 이제 짚고 넘어가야겠네. 자, 덧셈의 계산 법칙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계산 법칙. 계산 법칙. 덧셈끼리 있을 때입니다. 자, 첫 번째는 교환 법칙. 두 번째가 결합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자, 교환 법칙이라는 건 교환은 서로 맞바꾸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A 더, 또 문자에 약하시죠. 네. <clears throat> 1 더하기 2 하면 3이죠. 근데 내가 순서 바꿔서 2 더하기 1을 하고 싶다는 거지. 그래서 3이잖아. 그치? 순서 바꿔서 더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하실 때 원래 우리가 순서대로 더해야 되니까 1 더하기 2 하면 3이고 3 더하기 3 하면 6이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순서 바꿔서 2 더하기 1 더하기 3 해도 결과는 6이다. 이거예요. 교환 법칙은 요거고.
자, 결합 법칙은요. <clears throat> 요즘은 선생님은 좀 TV를 잘 안 보는데 요즘은 광고에 잘 없는 것 같은데 그 결합 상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가족끼리 그 이통사, 통신사에서 그 통신비 이런 거 이제 할 때 가족끼리 요거 묶으면은 이제 싸게 해준다 그런 이제 결합 상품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자, 그 결합이 뭐냐, 묶어준다는 거예요. 묶어준다는 거. 그래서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있는데 원래는 순서대로 해서 1하고 2 더하고 3 더해야 된다 했잖아. 그치? 근데 마치 뒤에 괄호가 있는 것처럼 2하고 3을 먼저 더하고 1을 더해도 계산 결과가 똑같아 이 말이에요. 덧셈끼리 있을 때만 알겠죠? 덧셈끼리 있을 때는 뒤에 거 먼저 마치 괄호가 없던 괄호가 있던 것처럼 뒤에 거 먼저 계산할 수도 있어. 그래도 답이 똑같아 라고 하는 게 결합 법칙이에요. 그래서 다시 넘어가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자, 선생님 보니까 이제 앞에 걸 막 이제 연습을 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고 워크북도 푸시고 연산책도 다 푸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연산을 이제 막 연습을 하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이제 부호가 똑같은 애끼리 먼저 계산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 그래서 뒤에 거 먼저 계산할 거야. 그러면 마치 내가 뒤에 없던 괄호가 생긴 것처럼 계산을 하는 거죠. 이런 걸 결합법칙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먼저 계산하시면 플러스 10이죠. 자, 플러스 10에다가 마이너스 4를 더해보자. 그러면 이때 이제 부호가 달라졌죠? 그래서 큰 놈이 플러스니까 플러스고 10과 4의 차가 6. 그래서 플러스 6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근데 이제 계산은 저는 그냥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할래요. 상관없어요. 알겠죠? 상관없습니다. 근데 굳이 이제 야, 이렇게 문제에서 야, 이 과정에서 이렇게 되는 거를 자기가 보여주고 나서 얘 무슨 법칙 썼어? 이렇게 물어보는 건 여러분들이 구분할 줄 아셔야 되니까. 자, 얘네 둘이 이제 뭐 부호가 똑같아, 그치? 그래서 얘네들 먼저 계산할게요. 그러면 자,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부호 달아주시고 10.6과 3.4를 더하시면 14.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4와 플러스 6.6을 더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예를 들어서